이번에는 1986년 11월 24일 본명 정솔미. 절대 몰라 이거는.
정솔미 몰라요.
<laughs> 정은채.
응, 정은채. 배우, 배우, 배우.
이분이 좀, 예? 배우.
응,
이분이 구설이 상당히 많아요.
응,
항상 구설이 많은데 이분 사주상 봤을 때, 신점으로 봤을 때 타고난 건지
응, 응. 구설이?
구설도 많고 논란도 많고.
근데 이분을 느껴보면 성격이 완벽주의자인 면도 있는데 반면에 그런 거 있어요. 왜 라이벌이 있으면 내가 꼭 이겨야 된다. 경쟁심이 좀 있는 여자분이고 내가 뭔가를 해야겠다 목표의식이 있으면 이거를 무조건 어떻게 해서라도 이렇게 이룰 수 있는 그런 뭔가의 에너지가 있어. 근데 이거를 좀 잘못 썼다라고 보이거든요. 잘못 활용을 했다. 하지만 내가 뭔가를 하고자 하는 거에 있어서는 다 이루고 싶어하는 성향만큼 다 이뤘어. 하지만 이거를 그게 겉면으로 봤을 때 뭔가 안 좋은 점이 있다라든가 뭔가 탈 잡힐 수 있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같이 껴 있었기 때문에 구설수가 좀 많았던 것 같고요. 이분이 사실상 뭐 이렇게 도화살이라든가 이런 거는 많지는 않아요. 근데 딱 보면 약간 애매하게 매력 있는 사람들이 있죠. 그냥 확 끌리는 건 아닌데 알면 알수록 좀 궁금하고, 응, 궁금하고, 그러니까 볼수록 매력적이다라기보다는 쟤 뭘까?
볼매?
어, 어, 쟤 뭐지?
궁금하다고?
이러면서 아, 뭐야, 이런 게 아니라 계속 알고 싶은 거야. 그러면서 이성들이 그런 면에서 끌리는, 그러니까 약간 4차원 끼도 있는 것 같은데 또 한편으로 보면은 아닌 것 같고 아리까리해서 자꾸 알고 싶어 하는 그런 면이 되게 많고요. 이 여자분의 특징은 아까 뭐라고 했어요? 경쟁심이 굉장히 투철하다. 뭔가 라이벌이 있으면 내가 꼭 이겨야 된다. 자기가 모르는 게 있으면 꼭 어떻게 해서든 알아야 돼. 완벽주의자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어떤 남자를 만났었을 때에는 그런 면에 있어서 오히려 역으로 남자한테 그게 표현이 될 때가 더 많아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 남자한테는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야. 아닌 분한테는 완전히 냉정하신 분이고, 이게 기고 아니고가 너무 정확하신 분이기 때문에 또 남자분들이 그 면에서 이 여자분한테 홀딱 반할 수도 있어요. 너무 잘해주니까 나한테 다 맞춰줘. 그치만 한편으로는 이 내성, 아니, 냉정함이 분명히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쉽게 질리는 경향도 있고 오래 가지 못하고 볼매가 아니라 만나면 만날수록 좀 뭔가 어려운 그런 여자로 보이거든요. 근데 따지고 보면 이성의 그냥 여자로 봤을 때는 이분이 좀 탈이 많아. 근데 재물운이라든가 건강운이라든가 뭔가 이 나머지 것들의 운에 대해서 보면 나쁘지 않아요. 뭐 그런 거 있죠. 내가 굳이 뭔가 노력하지 않아도 얻어지는 재복이 있잖아요. 위에서 내려오는 재복. 그것도 나는 어느 정도 있다라고 보여지고, 그냥 한 남자의 아내로서, 뭔가 와이프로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기운이 많이 약하지만, 그냥 인생 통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돈과 뭐 명예 이런 거로는 모르겠어. 근데 여자, 그거는 좀 힘들다.
한 여자, 한 남자의 여자로는 힘들다?
그러니까 거기까지 가기가 굉장히 파란만장할 거예요. 근데 나머지 것들은 나쁘지 않아. 그러니까 굳이 내가
내가 그 다음 질문을 여쭤보려고 했는데, 그거.
굳이 돈을 많이 벌지 않아도 그냥 좀 깔고 태어난 면도 있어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내려오는 재복도 있고, 뭐 금전적으로 크게 영향을 뭐 이렇게 받지는 않으실 것 같아. 뭐 이게 명예, 유명세를 많이 타지 않더라도. 근데 뭔가 이성적으로 그냥 여자의 인생을 보자면 너무 힘들어. 그러니까 우리 너무 잘 만나요 라고 하면 항상 뭔가 뒤끝이 안 좋다. 그런 게 있어요, 이분이. 그리고 이분은요, 그냥 누구를 만나든 간에 관재수 있죠. 예를 들어서 내가 사귀었어, 누구를. 근데 싸움이 난다든가, 혹은 내가 결혼을 했어. 그럼 또 이별수가 있다든가, 이런 면에 있어서 관재. 그러니까 뭔가 문서적으로 내가 자꾸 뭔가 이렇게 해결을 봐야 된다. 그 면에 있어서는 좀 취약해요.
제가 다음 편에 또 하나 여쭤볼게요.
네네.